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교육학과 이공학번 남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회음악학과 이공학번 지휘전공 박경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학과 이공학번 스무 살 배성영이라고 합니다.
스무 살?
몇 학번이시죠?
다시 가야 되나요?
<laughs> 교원과라 생각하는 기교과는 뭔가 교육과라 그런지 선배들이 후배들을 되게 귀엽게 마치 내가 가르칠 아기들을 보듯이 그러면서 이분들이 어 이분들이 다 이제 그런 선생님이 되시는 거구나 뭐 이런 느낌?
아, 맞아요. 내리사랑이라고 다양한 언어들로 성서를 해석하고 또 특히 성경 쪽으로는 더 깊이 공부를 하는 걸 보니까 아, 되게 멋있다. 나도 저 사이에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교문과 흔히 말하는 좀 멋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예.
음 이렇게.
멋쟁이 친구들이 많아요. 예.
<laughs>
기교과나 신학과에 비해서 굉장히 개성이 뚜렷한 친구들이 많이 있지 않나.
네, 저는 이제 총학생회에서 미디어국에서 일을 하고 있고 장로회신학대학교 캠퍼스타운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포터즈로 그래서 수업이 없더라도 가끔 일이 있어서 학교를 찾아온 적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모든 수업들이 다 대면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업이 없는 날 온다기보다 매일 다 대면이 있어요. 저만 그런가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많이 가보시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딱 여기 이렇게 편집해 주셔야 돼요.
여기
남코치 인스타그램 팔로우 및 그 아이의 피드 참고.
일단은 장신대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배산임수, 아차산과 또 한강, 광진교가 있는 그 경치 좋은 곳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봄에는 사진 찍을 곳이 많으니까 학교 곳곳을 좀 산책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누구랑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아 이제 다들 너무 이제 밖으로 나돌아다니셔서 되게 약간 좀 이제 봄 느낌이 나는 곳들을 디지털 나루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열람실, 뭐 엔게디라고 이제 옥상 정원이 있으신데, 네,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곳이고요.
어... 나돈다요. 오. 오.
먹으면 한 세 시간이 채 안 돼서 꺼진다 이런 소문이
음.
음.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아.
혹시 선배가 밥약으로 학식 사줄게 이런 어떤 느낌 들어요?
음. 어, 너무 감사하죠.
아, 정말?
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듯이 그냥 아주 선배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커피는, 커피는 제가 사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게 더 비쌀 텐데.
아멘.
씻는다의 기준이 뭐죠? 이 씻는다라는 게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잘 안 씻는다고 알고
아니요.
아,
있는데
이게 억울한 게 저희, 저는 대답을 안 하는 이유가 저희는 대면이 너무 많아가지고 줌 수업이 거의 없고요.
음, 강제로 씻으셔야겠네요.
에, 맞아요.
신입생 기준으로 저는 항상 씻었어요. 일어나서 머리까지 감고 이제 수업을 들었었는데, 왜냐면 이번 연도에는 그 자연 그대로의 모습대로
아, 내추럴.
아...
여유가 있으면은 최대한 씻고 들어가려고 하죠. 근데 막 촉박하게 일어났다 싶으면 저도 약간 자연인의 상태로 주 사 일 동아리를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 동아리까지 이렇게 네 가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시는 거 맞죠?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는.
빰빰빰빰빰빰.
네.
<laughs>
줌을 통해서 조별을 나눠서 이제 서로 교제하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식으로.
그래서 그 동아리 임원들은 대부분 이제 줌 사용법의 고수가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인정, 인정.
네, 줌을 사용한 뭐 캐치마인드라던가 아니면 뭐 줌 화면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수적인 기능들을 이용해서 재밌고 다채로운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다시피 저희 다 타과입니다. <laughs>
오히려 오프라인이었으면 만나지 못했을 친구들이랑도 더 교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또 되는 것 같기도 해요. 대면이었으면 약간 뭉쳐 다녔을 그 무리들이 오히려 분산이 되면서 더 많은, 더 넓은 교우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씨씨가 씨씨가 씨씨가.
유독 많은 과 아니에요? 교문과가?
왜 그렇게 얘기하시죠? 과연 우리 과만 그럴까요?
그
가족 같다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장,
네, 가족 같다고 하다가 진짜 진짜 가족이 되어버리던데.
여러분. 진짜 가족이 되어버릴 것 같아서.
<laughs>
어. 정말 소소하게 요 앞에 음식점 가서 네 명 이상 다 같이 떠들면서 마스크 벗고 밥 먹는 거.
아,
아,
그거가 너무 그리운 거예요.
찬양 집회를 동기들이랑 같이 꼭 가서 마스크 벗고 뛰면서 손, 손 들고 진짜.
뛰는 거. 어.
과 전체 동기들이 모여서 활짝 웃는 모습을 예, 카메라에 담고 싶습니다. 네.
음.